이번 시간에는 실생활에서 일차 부등식을 어, 어떻게 풀까 또는 어떻게 활용할까에 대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활용 문제인데요. 어, 예를 들어서 여기 탐구해 봅시다를 보면 어느 자연사 박물관, 우리나라는 자연사 박물관이 많지는 않지만 미국이나 유럽에 가면 자연사 박물관이 정말 규모가 크고 많습니다. 청소년 관람료는 삼천이백 원이고요. 연간 회원의 회비는 이만 원입니다. 일 년에 몇 회 이상 방문할 때 연간 회원으로 가입하는 것이 유리할까요? 인데요. 조건 문맥으로 봐서는 연간 회원으로 가입하면, 어, 입장료 없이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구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인데요. 몇 회 이상이요. 그죠? 몇 회 이상. 그러니까 구하려는 것은 방문 횟수입니다. 방문 횟수예요. 그러니까 구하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미지수로 놓으려고 이렇게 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구하려고 하는 것을 미지수 x로 둡니다. 방문 x를 x라고 놓는 거예요. x회 또는 x라고 두는 겁니다. 구하려고 하는 것을 보통 x로 놔요. 그런 다음에 어, 문제의 조건에 맞게끔 부등식을 세우면 돼요. 예를 들어서 한 번 입장할 때 삼천이백 원인데 x번 입장이에요. 그러면 x번 입장할 때의 내는 돈은 삼천이백 곱하기 x가 되겠죠? 자, 그래서 x회 방문을 하고 x회 방문할 때의 관람료는 일 회 관람료 삼천이백 원 곱하기 x, 즉 삼천이백 엑스가 되는 거예요. 그것과 연회비 이만 원을 비교하는데 무엇이 더 유리하냐? 연간 회비가 더 유리하기 위해서는 금액이 적어야 되겠죠. 그죠? 금액이 적어야지만 유리한 거잖아요. 우리가 왜냐하면 내는 돈이니까. 그래서 삼천이백 엑스보다는 이만 원이 작게 되는 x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 이거를 일차 부등식이라고 하지요. 자, 일차 부등식을 푸는 방법은 일차 방정식 푸는 방법과 동일합니다. 바로 x의 계수, x의 여기서는 삼만 이천 원, 아, 삼천이백 원이네요. x의 계수로 양변을 나누어 줍니다. 그러면 약분이 되고 x만 남는 거예요. 이렇게. 어, 그리고 나서 우변의 약분은 천천히 어, 삼십이 분의 이백. 일단은 기합분수로 만들어 주는 게 좀 편하겠죠. 그래서 사로 사, 팔에 삼십이, 그 다음에 오십, 또 약분되네요. 사, 이십오, 오, 오케이. 이 값은 사분의 이십오가 되겠고, 얘를, 어, 이십오를 사로 나눠주니까 사, 칠에 이십팔, 어, 사, 육에 이십사네요. 그죠? 육 점 이오. 그러니까 x의 값은 육 점 이오보다 크니까 칠 회부터, 어, 칠 회부터는, 어, 연간 회원으로 가입하는 게 유리하다. 아무래도 연간 회원으로 가입하면 자주 가야 되겠죠. 그죠? 어, 입장료가 없으니까 칠 회 이상이다 라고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푸는 건데 우리 한번 연습해보자. 아, 여기서 이제 우리가 활용 문제를 푸는 순서는 항상 똑같습니다. 어, 이건 뭐 방정식, 부등식 상관없어요. 뭐냐면 첫 번째가 구하려고 하는 것을 x로 둡니다. 항상 똑같아요. 근데 이거는 간혹가다 구하려는 것이 아닌 것을 둘 때도 있긴 있어요. 문제에 따라서. 그렇게 둬야지만 문제가 좀 쉽게, 어, 조건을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부등식을 만들어요. 음, 조건에 맞는 부등식을 만들고 해를 구합니다. 음, 그 다음에 확인하면 되겠죠. 자, 보자. 음, 여기서 예제 이 번을 볼게요. 한번 노트에다가, 어, 식을 세워보자. 디지털 카메라로 찍은 사진을 인화업체에서 인화하려고 합니다. 사진 한 장의 인화요금이 A 업체에서는 이백 원이야. B 업체에서는 백오십 원. 어, 싸네요. 그죠? 근데 문제가 있어요. B 업체에서 인화하면 이천오백 원의 배송비가 들어가는 거예요. A 업체에서는 배송비가 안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몇 장까지 인화할 때 A 업체를 이용, 어, 이용하는 것이 더 유리한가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것이 뭐예요? 자, 노트에다 한번 적어봐요. X를 무엇으로 두어야 되느냐? 인화하는 사진의 장수. 인화하는 사진의 장수를 우리는 X라고 두면 돼요. 자, 그러면 X장을 이제 인화하는 거야. 그러면 A 업체의 인화 비용은 그냥 이백 엑스예요. 그죠? 이백 엑스. 배송료가 없으니까. B 업체는 장당 백오십 원이니까 백오십 엑스인데 거기에다가 배송료 이천오백 원을 플러스 합니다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A 업체를 이용하는 것이 유리, A 업체를 이용하는 것이 유리하려면, 자, A 업체를 이용하면 비용이 적게 들어야 되겠죠. 그죠? 적게 든다를 부등식으로 한번 표현해 보세요. 어, 부등호의 방향을 어느 방향으로 해야 되는 것이냐. 오케이? 그걸 이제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당연히 A 업체의 비용이 작아야 됩니다. 음, 내가 내는 돈이 적으면 적을수록 유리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부등식을 세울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부등식을 세우는 것까지가 중요한 것이고, 이걸 푸는 거는 천천히 풀면 돼요. 어, x의 항은 좌변, y의 항은 우변으로 이항한 다음에 양변을 x에 의해서 오십으로 나눠주면 x는 오십 미만, 그러니까 사십구 장까지는 어, 유리하다. 사십구 장까지는 유리하다. 오십 장 넘어가면서부터는 B업체를 이용하는 것이 유리하다가 되겠죠. 자, 그래서 순서가 항상 구하려고 하는 값을 x로 두고 문제의 조건에 맞는 부등식을 세우면 됩니다. 풀이야 뭐 간단하죠. 자, 이것도 한번 보자. 팔 번. 어느 건물의 승강기에는 한 번 운반할 때 구백 킬로미터까지, 그러니까 구백 킬로미터는 가능한 거야. 구백 킬로미터까지 운반할 수 있는 거야. 우리 왜 엘리베이터 타면 거기 제한이 있죠? 음, 더 타면 삐 소리나 울림이고 이제 운행하지 않습니다. 몸무게가 칠십이 킬로그램 사람과 칠십팔 킬로그램 사람 두 사람인 거예요. 근데 함께 한 개의 십오 킬로그램인 물품 상자를 똑같은 십오 킬로그램 상자 여러 개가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승강기로 한 번에 운반할 수 있는 물품 상자는 최대 몇 개? 그러니까 무엇을 X로 두냐면 한 번에 운반할 수 있는 물품 상자의 개수. 상자의 개수. 자, 그냥 여기서 물품 상자의 개수라고 하면 돼요. 개수를 X개라고 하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식을 세워보세요. 자, 엘리베이터에 타고, 어, 엘리베이터 싣는 물품 상자의 개수가 X개야. 자, 근데 구백 킬로미터까지 라고 했으니까 식을 한번 세워보자.
자, 볼까요? 두 사람이 탑니다. 칠십이 킬로그램 한 명, 칠십팔 킬로그램 한 명, 그 다음에 십오 킬로그램짜리 X개니까 십오 엑스. 자, 이게, 이게 엘리베이터에 탄, 음, 사람과 물건의 총 몸무게인데 구백 킬로그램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이렇게 세우면 되겠죠. 음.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식을 세우는 게 중요한 거고, 여기 뭐 숫자는 수는 우변으로 더해서 이항하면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십오 엑스 작거나 같다 구백 마이너스 음, 백오십이네요. 이렇게. 음. 그러면 구백에서 백오십을 빼니까 칠백오십이 되겠고, 양변을 십오로 나누는 거죠. 그럼 십오분의 칠십오, 칠백오십. 그리고 약분하면 되는 거예요. 뭐 약분도 한꺼번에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뭐 오로 나누고, 그 다음에 또 오로 나누고, 오케이. 자, 그러면 삼십, 응? 삼십이 아니라 왜 삼십이 되지? 삼, 오, 십오. 어? 뭔가 계산을 좀 틀린 것 같다, 그지? 오십. <laughs> 어, 백오십을 삼으로 나누면 오십인데, 그지? 삼십으로 썼네요. 자, 그래서 오십. 그러니까 오십 개까지예요. 오십 개까지, 어, 실을 수 있는 겁니다. 최대 오십 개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활용 문제 풀면 돼요. 자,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끝난 거고, 연습 문제에서, 어, 활용 문제를, 음, 한두 문제 더 풀어보도록 하자. 자, 이게 거속시 문제는 항상, 어, 시험에서 다뤄줘요. 십일 번을 한번 같이 보자. 여기 산책로를 걷는 그림이 있고요. 자, 시은이가 산책을 하는데, 오케이, 갈 때는 시속 오 킬로미터, 올 때는 같은 길을 시속 삼 킬로미터. 그러니까 걸은 거리는 똑같은 거야. 그리고 총 한 시간 이내, 이내입니다. 이내 산책을 마치려고 합니다. 이때 시은이는 출발점에서 최대 몇 킬로까지 떨어진, 아, 몇 킬로 떨어진 지점까지 갔다 올 수 있는지. 음, 왕복거리를 따질 필요는 없죠. 그죠? 출발점에서, 어, 출발점에서 떨어진 거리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X를 출발점까지, 출발점에서 떨어진 거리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X만큼 갔다가 X만큼 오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식을 한번 세워보세요. 자, 한번 세워볼까요? 어, 똑같은 길을 이렇게 이제 수직선 하나, 어, 직선 하나 그리면 좀 편해요. 갔다가 오는 거죠. 그죠? 이렇게 똑같은 길을 갔다가 옵니다. 그 거리를 우리는 x 킬로미터로 둔 거예요. 자, 그런데 갈 때는 시속 오 킬로미터고요. 올 때는 시속, 어, 삼 킬로미터입니다. 자, 그러면 시속 오 킬로미터 per hour, 삼 킬로미터 per hour. 자, 근데 우리가 거속시 문제라는 거, 거리는 이퀄 속력 곱하기 시간이죠. 근데 이 식을 이용해서 우리는 시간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양변을 속력으로 나누게 되면 속력분의 거리가 됩니다. 속력분의 거리. 그러면 시간으로 되는 거예요. 자, 거리는 x 킬로미터로 주어졌어요. 그죠? 거리는 x 킬로미터고 속력이 주어졌어요. 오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그러면 갈 때 걸린 시간. 자, 한 시간, 어, 왕복 한 시간이니까 이 한 시간은 갈 때 걸린 시간, 우리 갈시라고 하자. 더하기 올 때 걸린 시간, 우리 올시라고 하자. 합했더니 미, 아, 이내는 이하랑 같은 뜻이에요. 원래 이내는 수학에서는 사용하지 않아요. 이하로 사용합니다. 근데 이제 일상용어인데 끝점이 포함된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한 시간 이렇게. 갈시 더하기 올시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 시간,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라고 했잖아요. 갈시는 갈 때 걸린 시간은 얼마냐면 어, 속력이 오 분의 거리는 x고요. 올시는 시속 삼 킬로미터니까 삼분의 거리는 똑같으니까 삼분의 x고 작거나 같다 일 이렇게 어, 식을 세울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양변을 분모의 최소 공배수, 삼과 오의 최소 공배수 십오죠. 십오를 곱해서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계속, 어, 정, 풀이를 해줄게요. 자, 그러면 십오를 곱하니까 삼 엑스 더하기 오 엑스가 십오보다 작게 나왔고요. 팔 엑스가 십오보다 작게 나왔고 양변을 팔로 나눠주니까 x는 팔분의 십오. 얘는 일 점 얼마네요. 그죠? 어, 몇 킬로 떨어진지, 어, 이거는 그냥, 어, 십오를 팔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계산기로 해줄게요. 십오 나누기 팔, 그럼 일 점 팔칠오. 자, 이걸 아래에다가 쓸게요. 일 점 팔칠오 킬로미터, 단위 킬로미터 좀 좁습니다. 자, 이거를 잘 메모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거속시 문제가 많이 나와요. 방정식이나 아니면 부등식에서는 거속시 문제를 많이 다룹니다. 이걸 많이 학생들이 어려워하는데, 근데 식이 굉장히 간단해요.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이거 하나예요. 사실은. 이 하나를 이용해서 양변을 속력으로 나누면 시간에 관한 식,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